현재 폴리마켓에서는 십일월 말까지, 다시 말해 육 일 내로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넘길 것인지에 대한 베팅이 있더라고요. 비트코인 현재 가격이 구만 팔천이백 달러 수준이고 업비트 시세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정도라서 십만 달러라면 업비트 가격으로 얼추 일억 사천만 원 정도를 넘길 수 있는지에 대한 베팅이라 할 수 있는데, 사 일 전까지만 해도 십만 달러를 넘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절반이 채 되지 않았지만 슬슬 올라가서 한때 구십삼 퍼센트까지 수치가 올라갔다가 영상을 정리하는 지금은 육 일 내로 십만 달러 이상을 달성할 것으로 베팅하는 비율이 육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상황입니다. 우리나라 기준에서 비트코인 일억이 매우 중요했듯 외국에서는 십만 달러가 주는 의미가 매우 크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번 달 내로 십만 달러를 가볍게 안착해 주길 바라는 마음인데요. 십만 달러를 언제 찍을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 뚫는다면 십만 달러는 비트코인의 강력한 지지선이 될 확률이 매우 높은데, 이 가격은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에서 오 퍼센트만 올라도 바로 달성해버리는 가격이라서 코인만랩 정규 라방이 진행되는 수요일 전까지 해당 가격을 찍어서 기분 째지는 라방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 오후 두 시 제가 한창 편집을 하고 있을 이 시간에 기재위원회는 가상자산 과세 보류와 관련된 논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가상자산 과세 관련해서는 제가 여러 차례 언급드렸던 바와 같이 유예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크게 염두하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현재까지의 분위기는 과세가 된다 해도 주식처럼 오천만 원 이상 이득분에 대해 이십이 퍼센트 과세가 되거나 일 년 혹은 이 년간 또 미뤄지거나 둘 중 하나로 결정이 된다고 보셔야 하는데, 어느 쪽으로 결론이 나던 코인 수익으로 세금을 내야 하는 분들은 없거나 매우 소수가 될 것이고, 만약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에 처한 분들이라 해도 제가 라방을 통해 여러 가지 좋은 아이디어를 알려드릴 테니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어제 오늘은 샌드박스가 우리의 가슴을 선덕하게 했어요. 샌드박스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는데 한 시간쯤 전에 엔에프티 및 블록체인 게임 개발 및 투자사 애니모카 브랜드로 추정되는 지갑 주소에서 팔십만 칠천 달러, 약 십일억 이천만 원에 해당하는 샌드박스 백만 개를 바이낸스에 입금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. 코인이 거래소에 입금이 되는 경우는 보통 코인을 매도하려는 것이라 단기 하락을 야기할 수 있는데, 실제로 이 물량이 매도되지 않는다 해도 최근의 급등에 의한 피로도로 인해 샌드박스는 조정을 보일 확률이 그렇지 않을 확률보다 더 높으니까 샌드박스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기분 좋은 익절을 고려해볼 타이밍이라는 말씀을 오픈 채팅방에도 드렸고 이 영상에도 다시 한번 언급드리면서 멘탈 관리 잘 하시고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.